울산의 한 상가단지에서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아파트 공사가 시행되면서 상인들이 소음과 진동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지자체는 소음 측정 결과 기준치를 밑돌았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상인들은 밤 시간 소음이 더 심하다며 기준치를 초과한 영상을 제보했습니다. 배윤주 기잡니다.
중구 우정동의 한 상가. 가게 문을 닫고 있어도 적막을 깨는 소음이 들립니다. 석 달째 이어진 소음에 상인은 하루 종일 이어폰을 귀에 꽂은 채 생활한다고 말합니다.
하루 종일 이렇게 소음에 시달리다 보면은 집에 가가지고도 자, 밤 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상황입니다, 지금.
같은 피해를 주장하는 상인은 십여 명. 지난해 오월 상가 건너편 부지에서 지하 칠 층 지상 사십구 층 규모의 아파트 공사가 시작되면서부터 피해가 생겼다는 겁니다. 인근의 옷가게는 리모델링을 한 지 얼마 안 돼 천장 곳곳에 균열이 가는 피해를 입었고, 여인숙은 소음 때문에 손님이 부쩍 줄었다고 말합니다.
뭐 원체 소음이 많고 이러니까네 잠을 못 잡니다. 예. 그러니까 뭐 다 나가버리고 지금 빈집으로 있습니다. 예, 우리도. 그러니까 피해가 참 막심합니다. 예.
공사 현장에서 인근 상가까지의 도로 폭을 재보니 칠 미터 팔십 센티미터가량입니다. 상인들은 이렇게 도로 하나만을 사이에 두고 공사가 이루어지다 보니 소음 피해가 더욱 크다고 주장합니다. 상인들은 공사장의 소음과 진동이 공무원들이 퇴근한 시간에 특히 심해진다고 말합니다. 실제로 저녁 시간 한 상인이 오 분간 촬영한 영상을 보면 소음이 기준치를 최고 오 데시벨까지 초과합니다.
언제가 제일 시끄럽냐 그러면 구청 직원들 퇴근하고 여섯 시부터 한 여덟 시 사이에 되게 시끄러워. 그럼 우리가 어디 민원 넣을 데도 없잖아.
하지만 해당 지자체는 여러 차례 소음을 측정했지만 한 번도 기준을 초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재할 방법은 없다는 입장입니다.
소음 측정을 한 다섯 번 했는데 전부 다 초과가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로서도 뭐 일단 주의를 주고 있는데.
이딴 민원에 건설사는 방음 에어벽을 추가로 설치하는 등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지만 상인들의 우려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